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들, 뽀빠입니다. 자, 신풍제약이 다시 한 번 더 이 코로나죠. 코로나십구가 어, 재유행을 하면서 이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주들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. 자, 이 주식장을 켜보니까 눈이 번쩍하죠. 신풍제약 주가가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했고 지금 상한가까지 아침부터 간 상황입니다. 자, 신풍제약 자체가 현재 지금 계속적으로 이 전고점을 계속 뚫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이 긴 조정장이었죠. 또 한 번 이제 이 제약바이오주에 힘이 실리는 이 바이러스라는 게 지금 창궐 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지금 자체에서 현재로서는 상한가가 계속 나오고 있지만 이 지금 갭상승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죠. 하지만 지금 제가 목표가를 삼만 원대까지 잡은 이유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런 이유가 바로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달라붙었다는 거죠. 지금 이 상한가 자체가 지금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이 매집 물량이 아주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, 여러분. 이거 꼭 알, 알고 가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서 지금 투자자 비중 자체도 지금 외인들과 개인들이 다시 한 번 더 수급량들이 계속적으로 몰리기 시작하고 있죠. 자, 이 자체가 이제는 이 거래량들이 터져주면서 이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점들이 왔다는 거죠. 자, 이런 내용 자체를 제가 전부 다 이 대응 자료에 담아뒀습니다. 자, 유월 십팔일 오늘이죠. 오늘도 신풍제약에 대한 대응 자료 제가 준비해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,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신풍대응, 신풍제약 대응이라고 같이 보내주셔야 제가 어떤 대응 자료인지 알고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영상 보시면서 이 번호 외우시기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꼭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. 자, 이 링크를 누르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창으로 넘어가면서 제 번호가 자동으로 기입이 됩니다. 자, 거기서 신풍제약 대응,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적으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쭉 읽어보시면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적혀 있고요. 이 신풍제약이 들고 나온 피라맥스, 원래 말라리아 치료제였죠, 치료제. 자, 근데 왜 코로나십구 백신이 됐으면서 유럽에 대해서 특허가 받고 나서 어떤 정도의 외인들의 수급량이 물리면서 자, 우리의 목표가까지 기간들은 어느 정도 적힐지가 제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. 꼭 받아가 보시면서 이렇게 좋은 수익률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현재 신풍제약 자체가 유럽에서 코로나 특허 획득을 했죠. 지금 그래서 이틀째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들입니다. 자, 원래 이 피라맥스의 신규 용도 특허라고 하죠. 원래라면은 이 피라맥스, 이 말라리아 치료제입니다. 말라리아 치료제. 자, 근데 이번에 유럽 특허청에서 이 알엔에이죠. 알엔에이 바이러스 치료용 조성물로 신규 용도 특허를 받은 겁니다, 여러분들. 이 피라맥스라는 약은 원래 있었어요. 자, 코로나십구, 메르스, 사스 같은 녀석들이 바로 이 알엔에이라는 바이러스인데, 자, 그쪽으로 새롭게 활용할 가능성이 생겼다는 거죠. 자, 특허명이 조금 어렵지만은 쉽게 말해서 앞으로 이 감염병이죠. 감염병이 터질 때 이 요약적으로 투여가 가능하다는 그런 약물이라는 말입니다. 자, 그동안 아프리카랑 중국 쪽에서 특허 등록도 해냈었죠. 자, 지난 삼월이죠, 삼월. 삼월에도 이 중국 쪽에서 이 용도 특허 등록을 했습니다, 여러분들. 하지만 그때는 주가가 왜 이렇게 안 올랐겠습니까? 바로 이 지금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한다는 소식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상한가가 타고 있는 거지. 지금 피라맥스라는 이 약물은 원래 있었다 없었다? 원래 있었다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독감 유행 물러났지만 코로나십구 여름 재유행 우려, 여러분들 이 코로나십구라는 것 자체에서 우리나라들이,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공포감을 형성하는지 아시죠? 이 공포감을 알기 때문에 이제 투자자들이 이런 기대감과 이 코로나십구에 대한 확신이 있죠, 확신. 자, 이런 확신성으로 다시 한 번 더 수급들이 몰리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알아봐야 될 게 신풍제약 자체가 이 중국이나 아프리카에서도 특허를 어, 냈다고 생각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는데, 하지만 유럽은 얘기가 다릅니다. 유럽은. 자, 유럽은, 유럽 특허청은 특허 심사기간도 깐깐하고 이 영향력도 엄청나게 큰 곳입니다. 자, 여기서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 글로벌적으로 기술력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이야기죠. 자, 그리고 이건 단순한 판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먼저 이 기술을 썼다고 이 권리를 주는 거라서 이 특허만 있으면은 이 해외, 이 글로벌 제약사들이랑 라이선스 계약도 훨씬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다는 이야기죠. 자, 그래서 신풍제약 유재만 대표, 유재만 대표님이죠. 자, 유재만 대표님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좀 하셨습니다. 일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국내 식약처 허가도 추진 중이고 앞으로 글로벌 보건위기의 이 대응, 대응에 꼭 필요한 약이 될 거다. 자, 이 말은 단순한 포부가 아니었죠. 자, 임상자료 마무리와 함께 국내외 적응증 확대, 그리고 본격적인 이 상업화, 상업화까지 이어지면서 말라리아 약의 진짜 코로나 이후 시대의 대응약으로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. 자, 이 말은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가 급등은 이제 막 시작한 건가라는 이야기도 맴돌고 있습니다. 자, 피라맥스 단순하게 말라리아 치료제 시절이었던 거는 옛 이야기죠. 자, 이제는 글로벌 보건위기에 대응을 노리는 치료제로서 후보로 등록이 됐습니다. 자, 코로나십구 이후 전 세계가 다음 감염병에 대비를 하고 있는 지금, 자, 이렇게 새로운 용도로 특허를 인정받았다는 거는 아주 큰 가능성을 품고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들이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투자를 할 때 요런 포인트, 요런 모멘텀들을 저희가 무조건적으로 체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. 자, 우리 코로나 시절 때 이 신, 이 신풍제약 어땠습니까? 계속 들쑥날쑥한 그런 부분들을 보여줬죠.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또 파동, 일 차 파동, 이 차 파동을 어, 탈 수 있는 그런 기회적인 부분들이 왔다라는 겁니다. 이제는 조정이 끝이 난 게 확실해요. 이제 추세 전환이 당연히 왔고 지금 오일선 위로 캔들들이 다시 한 번 더 올라탔습니다. 지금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파동을 이루면서 계단식 형성을 좀 하고 있고 이 눌림목도 좀 나와줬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력 분명하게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. 신풍제약 자체가 현재로서는 매수가 자체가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분명하게 벌어진 상황이 맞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게 두 번째랑 세 번째죠. 현재로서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입니까? 상승 추세가 벌어졌다라고 볼 수 있고, 자, 이제 막 파란선 위로 주황색 선이 골든 크로스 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상승 추세도 지속이 된다는 말이죠. 자, 현재로서 하지만 급등적인 부분들이 좀 보이기 때문에 조금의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한 만 오천 원대나 만 사천 원대 분명하게 갭상승은 메꾸러 내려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래서 조금의 조정장을 좀 기다려 보시길 바라겠고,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신풍제약 지금 글로벌적으로 유럽의 특허를 이제 막 인정받았기 때문에 이 장기 투자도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에 대해서는 조금의 눌림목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알에스아이 몰차트를 확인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라라고 제가 말씀드리죠. 자, 그래서 이 알에스아이 몰차트 제가 전부 다 드립니다. 자, 캡처 화면과 함께 어떻게 설정하는지 제가 전부 다 메모장에 적어놨으니까요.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차트 차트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차트 설정값 전부 다 보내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자, 이 차트 이 오월 말에 오월 중순쯤에 올라왔고 오월 중순쯤에 우리가 좀 올라왔었습니다. 이 제가 설정한 라인 위로. 자, 오월 중순 언제입니까? 바로 요 순간입니다. 자, 이 순간부터 우리가 신풍제약을 담아줄 수 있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확인법이 우리가 직접적으로 차트를 읽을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렇게 좋은 수익률 분명하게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시드, 돈 벌려고 주식하지 않습니까? 이러려고 주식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자, 그러려면 직접적으로 시드를 읽을 줄 아셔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강추대 채널만의 또 가족방이 있죠. 자, 이 방에서는 어떤 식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있을지 정보들도 나눠드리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있죠. 저희가 매매 타점을 같이 공유를 해드립니다. 매매 타점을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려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계속적으로 시드를 불려나가면 수익이 필요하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이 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수익을 나눠 드시기 다 바라겠습니다. 자, 이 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초대, 초대로 보여주시면 텔레그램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러면은 이번 또 좋은 수익 있었으면 좋겠고 이 구독과 좋아요 계속적으로 눌러주시면서 뽀빠이 화이팅! 화이팅이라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번 주도 좋은 수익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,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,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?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, 뭐 유료 리딩, 유료 검색기, 유료 검색식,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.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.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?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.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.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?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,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. 자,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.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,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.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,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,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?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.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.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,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신호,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, 이 금양도 보시면 매집 신호, 상승 전 신호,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. 저는 이때 와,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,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, 와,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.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, 매집, 매집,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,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수식값들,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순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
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 종목들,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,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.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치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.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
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.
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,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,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자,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.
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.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, 이 설정값들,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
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, 숫자 팔이라고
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, 급등 신호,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, 설정값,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.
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, 이 아홉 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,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, 매수가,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런 단기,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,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, 매도가, 그리고 세력 타점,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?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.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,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.
이번에도 한 종목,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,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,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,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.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. 자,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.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, 그리고 매도가, 그리고 기간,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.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? 이때 들어가도 되나? 지금은 너무 늦었나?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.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. 자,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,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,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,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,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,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. 자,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.